이런 분들 많습니다. 인생 설계를 하는데 몇 년도에 결혼을 하고 몇 년도에 애를 낳은 다음 그걸로 청약 점수를 올려서 서울 아파트 청약 당첨되고, 야, 완벽한 계획이야. 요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청약 말고는 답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뭐 최근 일이 아니라 항상 많았었습니다. 근데 서울 아파트에 청약 당첨된다는 게 이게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점수뿐만이 아니라 운빨도 엄청 필요하고요. 영상 찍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올해 하반기에 분양 예정된 서울 아파트 단지들, 그 중에 좀 큰 것들 한번 볼게요. 강서구, 서대문구, 은평구, 영등포에 또 두 개가 있고 동작구에 두 개, 관악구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서울 청약은 로또 청약이죠. 강남 삼 구에 분양하는 이런 것들이 분양가 상한제라는 정말 기형적인 청약제도 때문에 완전히 로또죠. 당첨되면 막 시세차익 십억, 이십억이 그 자리에서 발생해버리고 그냥 인생 바로 졸업하는 겁니다. 서초구, 송파구 뭐 이런데요. 청약의 장점은 그거죠. 분양가가 매매가보다 싸다는 거. 그래서 당첨되면 바로 시세차익이 발생한다는 거. 근데 요즘 분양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던데요. 뭐 얼마나 올랐을까요? 강남 삼 구랑 그 외 지역을 나눠서 봤어요. 빨간 점이 강남 삼 구, 파란 점이 비강남입니다. 확실히 최근 몇 년 사이에 분양가가 수직 상승하기는 했습니다. 공사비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더니 정말로 그런가 보네요. 강남이 평당 칠천, 비강남이 평당 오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그럼 이게 매매가격 대비해서 얼마나 차이가 나나 볼게요. 이 지도에 나와 있는 게 그 지역 평균 매매 가격입니다. 뭐 강남 삼 구 같은 경우는 확실히 분양가가 매매 가격보다 싸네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그렇죠. 근데 나머지 지역들은 중급지라고 할 만한 데가 매매 가격이 오천 정도고 그 외에는 삼천, 사천 이래요. 이 정도면 매매 가격이 분양가에 비해서 큰 메리트는 없네요. 이러면 강남 말고는 로또 차익이 크지 않잖아요. 그래서인지 청약시장도 양극화가 정말 심합니다. 최근 칠 년간 분양한 서울 아파트의 경쟁률을 그래프로 그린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십팔 년, 십구 년까지만 해도 강남도 그렇게까지 경쟁률이 높지는 않았었거든요. 비강남과 비교해서 약간 높은 정도? 근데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분양된 강남 아파트 경쟁률을 보면 정말 살인적입니다.
사백 대 일, 오백 대 일 막 이래요. 여기 보시면은 천 대 일도 있네요. 사람들도 이제 알거든요. 강남 삼 구 청약이 진짜 돈 되는 청약이고 그 외에는 크게 먹을 것이 많지 않은 편이라는 걸 안 거죠. 그래서 뭐 강남까지는 무리니까 뭐 큰 욕심 안 부리고 서울에 새 아파트 들어갈 수 있으면 된다 정도로 목표를 낮춰서 청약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욕심을 버린다 하더라도 그래도 최소한 미분양 날 만한 아파트는 피해야 되겠죠? 최근 칠 년간 미분양 났던 아파트 스물한 건의 경쟁률을 봤습니다. 대체로 경쟁률이 이십 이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경쟁률이 이십 이하인 아파트는 미분양이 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니, 경쟁률이 일 이상이면 다 분양되는 거 아니에요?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다 싶은 아파트는 당첨돼도 그냥 청약통장 날리는 셈 치고 계약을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악성 미분양으로 유명했었던 칸타빌 수유팰리스도 경쟁률은 사 대 일이었습니다. 당첨 후에 계약을 포기한 사람이 구십 퍼센트였어요. 아무튼 경쟁률 이십 이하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좀 많이 안 좋은 아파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경쟁률 이십이 넘는 아파트에 당첨되기 위해선 청약가점이 얼마나 돼야 하는 걸까요? 자, 여기 X축에 당첨 가점을 놓고 Y축에 경쟁률을 놨어요. 파란색 점은 완판된 아파트, 빨간색 점은 미분양된 아파트입니다. 대체로 경쟁률이 높은 아파트는 당첨 가점 평균도 확 올라가기 시작해요. 음, 근데 경쟁률 이십 대 일을 보려고 하니까 이게 Y축이 천백까지 나와 있어서 너무 낮게 깔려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그러면 요 아랫부분만 좀 확대해서 다시 볼게요. 아랫부분을 확대해서 보니까 이렇네요. 당첨 가점이 어느 순간부터 경쟁률이 기하급수적으로 확 올라가는 게 보이네요. 자, 경쟁률 마지노선 이십에 선을 그어 보니까 확실히 이십 이하에 미분양난 빨간 점이 많네요. 경쟁률 이십보다 높으려면 청약 가점이 그래도 최소한 오십오 점은 넘어야 되겠네요. 자, 가점 오십오 점이 되려면 어느 정도인지 볼게요. 무주택기간이 십일 년 이상이고 부양가족이 두 명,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십사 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이래야 오십오 점, 최소한의 자격이 생겨요. 이걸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으로 보시면 이천십일 년에 청약통장을 만들어 놓고 이천십사 년에 결혼해서 쭉 무주택을 유지하면서 자녀 한 명을 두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 여기서부터가 시작이고 오십오 점보다 더 높으려면 결혼을 더 일찍 하셨거나 자녀를 한 명 더 낳거나 노부모를 삼 년 이상 같이 살면서 부양했거나 하시면 됩니다. 쉽지 않죠?
아니, 나는 시세 차익이 수십억 나오는 강남 삼 구 로또 청약이 되고 싶은데 싶으시면, 자, 봅시다. 강남 삼 구 청약 당첨 가점을 한번 볼게요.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육십 점만 넘을 정도면은 됐는데 지금은 청약 점수가 무려 칠십 점은 넘어야 좀 비벼볼 수가 있습니다. 와, 이거 뭐 왜 이렇게 갈수록 삶이 힘들어지는 거죠? 가점 칠십 점이 되려면 무주택기간 십오 년에 부양가족 세 명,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오 년 이상이어야 된답니다. 이래도 겨우 육십구 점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천십 년에 청약통장 개설하고 이천십 년에 결혼해서 쭉 무주택 유지하면서 자녀는 두 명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게 최소 조건이고 여기에 자녀가 한 명 더 있거나 노부모를 부양하거나 해서 점수를 더 올려야 좀 비벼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당첨된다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조건인 거거든요. 여기서 또 치열한 확률 싸움이 들어가는 겁니다. 어느 평형대에 넣어야 내 점수로 당첨이 될지. 이건 뭐 거의 대학교 원서 쓸 때 눈치 싸움하는 것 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부정청약이 대량 적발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뭔 당첨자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부정청약이래요. 여러분, 이거는 청약만 취소되는 게 아니라 위장전입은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명백한 범죄예요. 이제 아시겠죠? 인생 설계를 하는데 몇 년도에 결혼을 하고 몇 년도에 애 낳은 다음에 그걸로 청약 점수 올려서 서울아파트 청약 당첨되고, 야, 완벽한 계획이야, 이러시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계획이 아니에요. 청약은 계획이 아니라 로또를 바라는 것 뿐이에요. 가뜩이나 서울에는 분양이 몇 개 있지도 않고 자신의 생활반경 근처에 분양이 나오는 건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거예요. 그거 한번 삐끗하면은 다음 기회는 내년이 될지 내후년이 될지 몰라요. 이런 걸로 인생 계획을 세우시면 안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기존 아파트를 돈 주고 사는 거 대비해서 분양 가격이 큰 메리트도 없는 게 요즘 현실입니다. 공사비가 너무 올라서 강남 삼 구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 아닌 이상은 청약 당첨되는 거나 돈 주고 그냥 사는 거나 큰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인생 계획은 자신의 주도권을 가지고 시기를 정할 수 있어야 그게 계획이에요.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하시려는 분들은 자신의 가점을 한번 계산해 보시고 이미 막 칠십 점을 넘겨버렸다 하시는 분들만 청약을 노리시고요. 그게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인생 계획에서 청약을 넣지 말고 자신이 계획한 정확한 시기에 그냥 부동산으로 가셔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